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랄까입니다. 자, 최근 비트와이즈가 이 에이다 코인을 포함한 열 가지 종류의 암호화폐 인덱스 이티에프를 신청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펀드에 편입된 블록체인들이 최근에 큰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특히 에이다 코인의 상승세가 지금 crypto 시장에서 FOMO 현상을 극심화시키고 있는데요. 자, 최근 한 달간 저점 대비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펌핑이 나오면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에이다 mainnet에서 최초로 제트케이 smart contract를 배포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에이다 코인의 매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자, 여기에 더해서 와이즈 크립토라는 평가 회사에서 이 A등급 코인에 에이다를 추가한다라고 발표하면서 에이다 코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으로 A등급에 존재하는 유일한 암호화폐라고 발표하면서 에이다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에이다의 흐름에 발맞춰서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는데요. 자, 바로 에이다 기반의 밈코인인 호스키 토큰이고요. 이 호스키 토큰은 에이다의 설립자인 찰리 호스킨슨의 네이밍을 따서 만든 밈코인 중 하나고요. 자, 강아지 견종 중에서 시베리안 허스키를 모티브로 만든 밈코인인데요. 이 허스키 토큰이 금일 하루 만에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 최근 약 한 달 동안 이천팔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에이다 코인의 상승 흐름에 발맞춰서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단돈 십만 원만 최저점에 진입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이백팔십만 원을 벌어가시는 셈이죠. 거의 직장인 평균 월급을 한 달 만에 같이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자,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이렇게 적은 시드만 가지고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요. 자, 지금 허스키 토큰 시총은 육천이백만 달러 수준이고 원화로 환산했을 때는 대략 팔백억가량 되죠. 자, 시총이 상당히 낮고 에이다 코인의 강세가 지속되는 한 이 허스키 토큰의 강세도 커플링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지금은 에이다 기반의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이 호스키 토큰 자세한 구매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구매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 문자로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허스키 토큰만큼 엄청난 상승이 나올 만한 밈코인을 하나 선점했고요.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은 시드만 가지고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획기적인 투자 수단이기 때문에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이 밈코인 투자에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특히 페페코인에 약 사십만 원 정도를 불과 삼 주 만에 이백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으로 만든 투자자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페페코인과 호스키코인 놓치신 분들 제가 선점한 이 밈코인에 한번 눈길을 돌려보시고요. 자, 어떤 밈코인이든 이 일론 머스크와 직간접적으로 엮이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자, 지금 보이는 사진에서 이 일론 머스크가 안고 있는 두 가지 강아지가 있죠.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강아지가 바로 플로키 코인이고요. 이 플로키 코인이 머스크 테마 밈코인으로 묶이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은 빗썸에서도 거래가 가능한 밈코인이고요. 자, 한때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트위터에 이 플로키는 도착했다 라는 글을 게재를 하면서 플로키 코인이 단기간에 사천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왔었죠. 자, 그래서 머스크가 이 밈코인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크고 이 머스크 테마 밈코인에 조금만 눈길을 돌려보시면요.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하는데요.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소액 투자만 가지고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이 머스크가 안고 있는 왼쪽 강아지가 최근 밈코인으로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이 바로 마빈이라는 밈코인인데요. 이 마빈코인이 최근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관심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밈코인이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이 코인이 만약에 플로키 코인 시총까지만 가져온다면 이론상으로는 백 배 이상의 수익을 벌 수 있다는 말인데요. 자, 지금 현재 시총이 대략 백삼십억 가량 되고요. 플로키 코인 시총이 삼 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 갭이 거의 이백 배 가까이 발생하죠. 물론 플로키 코인이 더 큰 위상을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밈코인 관계장에서는 그냥 머스크와 엮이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밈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활기를 띠고 있는 상황이고 메이저 알트코인 불장에서 수익을 크게 못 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잡아가시고요. 특히 봉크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고 최근 사만 오천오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면서 이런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는 밈코인은 또다시 등장하게 마련입니다. 물론 페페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주시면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마빈이라는 밈코인, 머스크 테마 밈코인 중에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추측하고 있고 지금 시총이 낮을 때 단돈 만 원 또는 십만 원 정도만이라도 한번 선점을 해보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마빈 밈코인, 코인 관련 정보 전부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비트코인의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 불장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불장이고, 이번 불장 놓치시면 또 사 년이라는 긴 시간을 마냥 기다리셔야 되겠죠. 아직까지 본격적인 불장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불장이 오기 전에 시드를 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 테마 밈코인 투자로 시드를 크게 마련할 수 있는 기회 꼭 한번 잡아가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